2020년 심각한 전염병으로 모두가 발이 묶인 시대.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이동합니다. 바로 모빌리티 사회를 통해서. 모빌리티란 전통적 교통수단에 IT 기술 등 첨단 기술이 가미되는 새로운 이동 방식을 모빌리티라고 합니다. 단순한 사람의 이동뿐만 아니라 사물, 정보, 이미지의 이동 등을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걷기에서 자전거로, 자동차에서 기차, 비행기로 점점 발전해 나갔는데요. 이렇게 기술의 발전과 함께 확장되는 모빌리티는 우리를 더 넓은 세상으로 인도하였습니다. 모빌리티의 발전으로 이동성이 점점 확장되는 사회 속에서 살고 있는 인류를 호모 모빌리쿠스라고 부르는데요. 호모 모빌리쿠스인 우리들에게 모빌리티는 특별한 현상이 아니라 일상이 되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이동하는 삶이 일반적이고 어딘가에 안주하는 삶이 오히려 어색한 시대가 왔거든요. 그러나 모빌리티 발전에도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었는데요. 통제 불가능한 이동 때문에 전염병 확산이 전 세계적으로 가속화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빌리티의 더 넓은 발전으로 인해 오히려 전염병을 차단하며 우리는 우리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통화를 하며 만나고 싶은 친구의 얼굴을 보고 1대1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함께 참여하며 비대면 회의도 하고 각종 사이트를 통해 나가지 않고도 문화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모빌리티의 발전 덕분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할 수 있고 본인과 주변 사람들을 포함한 우리 생활의 안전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모빌리티의 미래 또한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전기차의 개발이 진행 중이고 전염병으로 인해 가지 못하는 여행 대신 비행기 안에서 다른 나라를 구경할 수 있는 새로운 관광사업도 모빌리티의 미래입니다. 우리의 삶을 유지시켜주는 세계, 바로 모빌리티 세계입니다.